할렐루야. 5월 12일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30장 1절에서 8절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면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아멘. 본문에 계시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약속을 소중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2절을 보면 서원한 것 그리고 서약한 것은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라고 강조하여 말씀하십니다. 본문은 서원과 서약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시죠. 서원은 하나님께 어떤 일을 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서약은 하나님께 어떤 일을 하지 않겠다는 약속이죠. 이것은 하나님께 한 것이므로 엄숙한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깨뜨리지 말고 반드시 지켜 행해야 합니다. 2절은 남자가 서약한 것은 반드시 깨뜨리지 말고 실행하라고 말씀하시는 반면에 3절 이하의 말씀은 여자인 경우를 특별히 여러 경우를 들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부터 5절은 결혼하지 아니한 어린 딸의 서원이죠. 아버지가 듣고 허락하면 실행하되 허락하지 않으면 그것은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이 무효로 인정하시고 그 죄를 사하신다 말씀하시죠. 그럼 결혼한 여자들은요. 6절부터 보면 결혼하는 여자, 10절부터 보면 결혼한 부녀의 서원인 경우 남편의 허락의 여부에 달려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같이 과부와 이혼녀의 서원은 결심한 서약은 남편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강조하고 계시죠.
이 말씀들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가? 첫째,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한 약속들이기 때문에 서원이든 서약이든 반드시 지켜야 되죠. 뿐만 아니라 사람에게 한 약속도 신실하게 지켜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 팽배한 게 바로 거짓입니다. 사회악이 되고 있죠. 사람들은 약속을 하면서도 그 약속을 밥 먹듯이 깨뜨립니다. 거짓말로 어거지를 부리죠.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진실해야 합니다. 약속을 약속대로 지켜내야 합니다. 시편 34편 12절 13절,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그 사람은 내 혀를 악에서 금하며 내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아는 삶을 살려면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첫 번째 실천은 바로 진실하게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지만 동시에 인간은 이 약속에 무력한 존재임을 이해하시고 인정하고 계심을 엿볼 수 있습니다. 어린 딸의 경우, 그리고 여성의 경우 최종 권위와 책임을 어린 딸은 아버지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두어서 사회적인 약자를 보호하고 계시죠. 딸은 아버지의 허락을 받아 실행하되 허락하지 않으면 그 서원이 무효가 되어 죄가 없다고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남녀의 평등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기에 위배되는 게 아닙니다. 존재적인 상하관계가 아니라 남자는 능력이 있고 능력이 없음의 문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시에 사회적인 약자였던 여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한, 그들을 책임지시기 위한 질서이지요. 어린 딸이나 부인이 경솔하게 서약할 경우에 남편에게 허락을 받고 아버지에게 허락을 받고, 그리고 최종적인 책임을 아버지와 남편이 지게 하는 그러한 그들을 보호하기 위한 필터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의 말씀은 궁극적인 보호와 책임은 하나님이 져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과연 약속을 지켜낼 수 있는 존재인가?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더 나아가 이 아버지의 역할, 남편의 역할처럼 딸과 아내를 보호하고 책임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존재인가? 이런 본질적인 질문 앞에서 우리는 고개를 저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은요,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남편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책임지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요 의지의 표현인 것입니다. 궁극적인 허락의 권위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책임져 주시는 능력과 그 신실함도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남편과 아버지의 권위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이 최종 권위와 보호와 책임의 실체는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 우리의 진정한 아버지, 신실한 신랑이신 예수님의 책임져 주심을 신뢰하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이 코비드-19의 시대에 모든 것들이 불안하고 근심과 걱정과 염려의 현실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빌립보 4장 6절에 있는 말씀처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왜요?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요, 우리의 신랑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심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 자신의 불안한 인생, 그리고 우리 가족들을 어떻게 돌보아야 할지, 교회의 문제들, 일터의 문제들, 이 모든 것들을 현실적인 관점에서뿐 아니라 우리와 언약을 하시고 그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 모든 책임과 권한이 있음을, 보호하심의 능력이 있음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읽고 나서 지난날 하나님이 내게 언약해 주신 그 언약서, 계약서를 한번 찾아보십시다. 내게 주신 말씀, 그 말씀에 근거하여 나의 진정한 책임자요 보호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가운데 참된 평안을 회복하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답게 약속에 책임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기도하십시다. 약속하되 신중하게 약속하고, 그리고 약속한 것은 신실하게 지켜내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것일 뿐 아니라 이웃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죠. 물론 우리는 한계가 있습니다. 아까 생각한 것처럼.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이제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힘입어, 그리고 성령의 도우시는 능력을 힘입어 책임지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디모데전서 3장 말씀을 보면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는데 그때 증상 중에 하나가 뭐냐? 배신과 배반의 때가 되는 것이죠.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서로 속고 속입니다. 그 때문에 서로 믿지 않습니다. 또 배신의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그래서 민수기 30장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처럼 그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을 닮은 자녀답게 이 세상 앞에 신실한 모습으로 약속을 지키는 자의 모습으로 서야 할 것입니다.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과 한 약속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한 약속들이 있죠. 또 연초에 하나님과 약속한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벌써 지금 5월 중순을 지나가고 있는데 우린 과연 이 약속들을 얼마나 신실하게 지켰나요? 물론 우리가 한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엎드려야 합니다. 십자가 앞에 나아가 엎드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우리 인생을 책임지신 주님을 신뢰하며 우리에게 허락하신 약속의 순간들을 헛된 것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 승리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